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김모란 작가님 시즌 1에 약 70여 작품을 기부, 나눔, 증정을 해 주셨고요. 1차 방송을 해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2차로 시즌2 50여 작품, 시즌2 50여 작품을 기부, 나눔, 증정해 주신 것에 관련된 종합 정리 방송이 되겠습니다. 우선 이제 50여 작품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이제 방송으로는 딱 떨어지는데 또 비공식으로 또 증정을 하기도 하셨기 때문에 제가 50여 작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방송을 하면서 우선 이제 제가 아무래도 이제 스킨십 차원에서 작가님을 제가 가장 밀접하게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뵙고 있잖아요. 그래서 작가님과 또 팬들, 아리스 분들과의 중간에서 제가 이제 이 가교 역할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일반 분들은 방송을 통해서 보시고 접하시고 저를 통해서 연락을 주고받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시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직접 더 아무래도 피부에 와닿게 느끼면서 또 마음에 정리되는 이것은 뭐냐면, 주변에 본받을 만한 사람, 주변에 생생 감동 현장을 피부에 와닿게 보여주는 이런 분, 이런 분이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하고 영광스러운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보통은 이제 책을 통해서 감동전기, 위인전기 우리가 읽게 되잖아요. 또 글을 통해서 따뜻하고 훈훈한 이런 이 스토리를 접하게 되는데, 이것이 실제로 현실과 현장에서 살아있는 이야기로 우리에게 들려질 때 그야말로 그 감동의 깊이와 넓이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모란 작가님의 이 특별한 대기부 나눔 증정, 이 방송 쭉 진행해 오면서 제일 먼저 느끼는 그 감정의 정리는 바로 제 주변에 참 본이 되는 사람이 있다는 거, 본받을 만한 분이 계신다는 거, 이것이 얼마나 참 특별한가. 그리고 김테너의 팬덤에 이런 분이 계신다는 거 얼마나 참 감사하고 복된 일인가, 이 생각을 첫 번째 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기까지는 이 김모란 작가님의 내적인 어떤 특질들이 있어서 사실 가능했는데요. 이 김모란 작가님의 내적인 특질을 제가 세 가지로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열정이죠. 열정. 열정이라는 말은 사실 한 번에 보여지지 않습니다. 한 번에 뭐 열심히 할 수 있고, 한 번에 뜨겁게 할 수 있고, 한 번에 뭐 많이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열정은 한 번을 가지고 이야기하지 않고요, 꾸준히 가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꾸준히 가는데 가느다랗게 점점 점점 이렇게 이 용두사미처럼 뱀의 꼬리처럼 이렇게 가는 이런 것이 아니라, 김모란 작가님은 한결같이 꾸준하게 그 열정을 가지면서 꾸준하게 가니까 이게 진짜 참된 열정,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두 번째 김모란 작가님의 내적 특질은요, 헌신입니다. 헌신. 헌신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보통 이제 두 가지가 있어야 사실 헌신이죠. 그것이 없으면 헌신이라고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헌신의 두 가지 방법은 이 재정과 시간이죠. 재정 투자, 시간 투자입니다. 보통 이제 일반 사회에서 헌신한다라고 말을 할 때 이렇게 돈은 내는데 이렇게 시간은 안 들인다. 그러면 그걸 헌신이라 그러지는 않죠. 또 반대로 또 이제 시간은 내는데 돈은 안 내. 그거를 또 헌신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이 김모란 작가님은 이 헌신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개념인 이 재정과 시간, 이 두 가지를 막대하게 이렇게 사용하시니까 이게 정말 헌신의 본보기, 남다른 헌신의 모습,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내적 특질은 이제 사랑입니다. 사랑, 뭐 애정 다 같은 것인데요. 바로 김테너를 사랑하고 애정하면서 팬들도 또 아티스트들에게도 이렇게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겁니다. 보통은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한 특정인을 사랑한다 그러면 특정인에게 향하는 이 애정만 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김모란 작가님은 특정인, 즉 김테너를 사랑하면서 김테너를 사랑하는 팬들도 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랑의 그 넓이가 정말 광범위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김모란 작가님의 이 열정, 헌신, 사랑, 이 내적 특질 세 가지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가장 값진 이제 기부로 나타났는데요. 이 기부도 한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뭐냐면 이 기부, 가장 특별한 기부다. 우선 그림 기부 나눔 증정, 이거 쉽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되는데 이게 가능할까요? 한두 작품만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엄청난 작품 1차에 70여 작품, 2차에 50여 작품, 합해서 한 120여 작품, 이렇게 되니까 또 이제 3차잖아요. 다음 월요일서부터. 그래서 이런 아주 이 특별한 기부, 정말 전무후무하고요. 그 다음에 영광스러운 기부가 되죠. 영광스러운 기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김모란 작가님이 뭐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라, 시간이 남아 돌아서가 아니라, 할 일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렇게 이 미국 첼시에 계약을 하시고, 또 첼시에 계약된 그림이 뭐 한 3천만 원 이렇게 이제 되는데 우리 돈으로 또 그 이상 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이제 또 미국에 이미 그림을 보내셨고, 또 미국에 보내드릴 그림도 이제 지금 작업도 하시고 등등. 그래서 이런 이 작가적 위치만을 생각했을 때에도 아주 이 영광스러운 기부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서, 그래서 정말 값진 기부다. 특히 이런 시기, 어쨌든 재작년 5월 달서부터 올해 봄서부터 가을 사이에 어느 시간까지의 힘든 시기, 또는 이 시기에 이 시기를 이제 기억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하는 이런 것이니까, 이런 식의 기부 정말 더욱더 값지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김모란 작가님, 제가 첫 번째는 우리 곁에서 본이 되는 분이 계시고 우리가 본받을 만한 분이 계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냐. 두 번째로는 이제 김모란 작가님의 내적 특질로 열정, 헌신, 사랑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 기부라는 특징에서 정말 값진 기부, 특별한 기부, 영광의 기부라고 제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김모란 작가님의 시즌2 50여 작품을 신나는 푸니쿠니 푸니쿨라와 함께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Ai serenanni ne me ne sagliette, tu sai ado, Augusta corre in grado più dispiette, almeno un po'. Adollo poco così ma si fuie, lascia sta. E non te corre prese, non ti struie, solo a guardare. Yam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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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niculi, funicula, funiculi, Ai sera nanni me ne soiette, tu sai adò. Adò sta carne in grado più di spiette, almeno un po'. Adò lo fuoco così ma si fuie e lascia sta. E non te corre prese non ti struie, solo a guardare. 준비. 한 번 더.